오늘 오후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장 8절에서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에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에덴 동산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전에 창세기 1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성도의 삶은 어떠해야 하는가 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것을 깨닫고 또 배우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창세기 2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주시고자 하시는 은혜를 함께 깊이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에덴을 창설하시고 아담과 하와로 하여금 거기에 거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진리가 무엇인지에 대한 것을 몇 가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에덴은 하나님이 직접 창설하셨습니다. 에덴이라는 단어는 즐겁다, 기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에 있어서의 에덴은 나의 관계된 모든 것이 에덴이라는 겁니다. 현실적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단독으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이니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은 다 좋은 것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시편 16편 4절 이하의 말씀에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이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소이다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는, 그 현실은 아름답다는 거예요. 좋은 거라는 겁니다. 창세기 45장 5절에 보면 요셉과 형들의 만남과 대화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요셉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5절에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에 이 애굽으로 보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8절에서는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이 아니요 바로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5절에서는 요셉이 형들의 입을 맞추고 우니 그제야 형들이 말하는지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현실은 형들에 의해서, 환경에 의해서 좌우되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단독으로 창설하시고 또 요셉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에덴은 본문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직접 주신 에덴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쁨, 즐거움이, 의미가 담겨져 있는 에덴 동산의 삶이 여러분의 가정이 되고 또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되고 또 여러분의 모든 활동의 영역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그럼 에덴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에덴을 창설하시고 그곳에 세 가지 과일을 허락해 주셨어요. 생명나무 과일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과실이 열리는 나무입니다. 그리고 식용할 수 있는 각종 나무의 실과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에덴에는 네 개의 강이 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비손, 기혼, 힛데겔, 유브라데. 자, 여기서 보게 되면 각종 나무의 실과는 어떤 의미가 우리에게 있을까요? 이것은 육신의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로 하는 과일입니다.
여러분, 진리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현실과 함께 있는 겁니다. 현실과 동떨어진 것, 육체적인 것과 관련이 없는 진리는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즉 진리는 현실, 즉 육신적인 관계가 바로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 육신적인 것을 우리가 무시하고 생명운동을 아무리 한다 할지라도 지탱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에 있어서 육신을 위해서 필요로 하는 이 과실, 육신적인 관계, 이것을 현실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 먹고 사는 문제, 오늘 우리 현실적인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가 생명을 추구하고 진리를 추구하는데 이 다양한 과실, 오늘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게 하는 과실, 먹고 사는 이 문제, 이것을 도외시하고 생명운동을 할 수가 없다는 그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오늘 우리 현실의 문제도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고 현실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먹고 사는 문제 어떻게 살아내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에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과제일 뿐만 아니라 누려야 될 축복임을 알고 오늘 이 땅에서의 삶에 있어서의 필요한 육의 양식, 하나님 에덴 동산에 많은 과실들을 허락해 주심으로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있어서도 마음껏 직장을 통해서 경제활동을 통해서 누리고 만족해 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생명과일이에요. 이 생명과일은 먹기만 하면 죽지 않는 과일이에요. 영원한 거예요. 그래서 영적으로 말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6장 27절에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35절에서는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마태복음 26장 28절에서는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7절에 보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오늘 에덴 동산에 있는 생명나무 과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바로 생명의 떡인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를 먹고 삽니다. 예수를 영접하고 삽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삽니다. 예수와 더불어 삽니다. 예수와 동행하며 살아갑니다. 예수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와 동떨어질 수 없는 삶. 임마누엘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오심을 기대한 오늘 저와 여러분의 더욱더 예수로 말미암아 생명 과실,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영원히 죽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안에서 이 대강절을 보내면서 기쁜 성탄절을 맞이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과실은 선악과입니다. 이 선악과는요, 먹기만 하면 죽습니다. 그럼 먹기만 하면 죽는 건 뭘 의미합니까? 오늘 이 시대의 영적으로는 사단을 의미하는 거예요. 사단의 지배를 받으면 오늘 죽습니다. 하나님 왜 선악과를 내놓았을까요? 우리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만들지 않고 하나님이 사단이라는 존재도 만들지 않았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근데 하나님 만드신 이유가 있어요. 오늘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자유가 없으면 진리가 없다 그랬잖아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말씀하지 않으셨나요? 진리 영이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가 자유케 하리라. 인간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 오늘 우리에게 선악과를 허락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감옥에 놔두고 죄를 짓지 못하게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사회에 내어놓고 죄를 짓지 못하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감옥에 갇혀 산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든 지음받은 우리 인간이 그런 삶을 살아간다는 게 지옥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번성하고 다스리고 생육하도록 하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러면서도 하나님 우리에게 자유의지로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따먹지 말아라, 사탄의 지배를 받지 말아라 라는 의미로서 우리에게 이 과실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 자유를 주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뭐가 기다려요? 심판이 기다려요. 상급의 심판, 지옥의 심판이 기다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를 죽게 만드는 사단의 유혹, 우리는 주님의 이름으로 물리쳐야 합니다. 하와가 이 사단의 유혹을 물리치지 못함으로 선악을 따먹지 않았어요? 에덴에 추방을 당했잖아요. 화염검이 에덴에 침범하지 못하도록 막았었잖아요. 오늘 끊임없는 영적 전쟁의 삶 속에 이 사단의 미혹을 말씀으로 물리치고 기도로 물리치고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그러면 우리가 에덴에서 해야 할 일이 뭘까요? 15절을 보십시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에덴은 기쁜 것, 즐거운 곳이라고 그랬어요. 좋은 곳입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에덴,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스리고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낙원이 되지. 다스리고 지키지 못하면 결국 지옥과 저주받는 곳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에덴 동산을 허락하시고 경작하고 지키게 하셨던 이 말씀대로 오늘의 에덴을 살아가는 매일의 삶과 삶의 자리에서 이 에덴을 지켜내야 된다는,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곳, 가정을 지키고 직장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이 사회와 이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지켜나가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내 마음의 낙원이 유지되어지고 내 가정의 낙원이 유지되어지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자기와 관계된 것을 지킬 때에 그에게 복이 되었습니다. 사랑의 세계가 되었고 하나님과의 대화의 세계가 이어지게 된 거예요. 사울을 보십시오. 아름다운 제왕의 현실이 지옥과 저주의 장소가 되지 않았나요? 대신에 요셉을 보십시오. 험하고 어렵고 지옥의 현실이, 외롭고 지옥의 현실이 축복과 영화의 세계가 되지 않았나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울 왕은 시기, 교만 이것을 다스리지 못할 때에 그의 에덴은 비극의 세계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창세기 45장 15절에 의하면 나의 오늘의 영화를 아버지에게 구하소서라고 했습니다. 현실의 원망과 또 현실을 지키고 다스림을 통해서 이 영화의 날이 자기에게 임했다는 거예요.
이 사울왕은 의심의 세계, 혈기의 세계, 악령의 세계, 살인의 세계, 결국 기브아에서 최후를 맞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주어진 이 에덴을 다스리지 못하면 저주가 우리에게 닥쳐오게 되었습니다. 사울처럼, 반대로 요셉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이 에덴을 아무리 어려운 현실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지킬 때, 경작해 나갈 때 영화로운 삶을 기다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에덴은 글자 그대로 즐겁고 기쁜 것입니다. 이 에덴을 잘 지키고 다스려야 우리 심령도 가정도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과 자리에서도 기쁘고 즐거움이 가득하게 되지 않을까요? 자, 그러면 에덴을 다스리고 지키는 비결이 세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로 섬겨야 됩니다. 하나님을 바로 섬긴다는 건 뭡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아야 됩니다. 아무리 유혹해도, 아무리 미혹해도 우리는 사단의 세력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를 바로 해야 됩니다. 내적으로 외적으로 사람과의 관계를 좋게 유지해야 됩니다. 아담과 하와의 관계가 원망하는 관계, 핑계를 대는 관계가 되어버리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관계가 좋아지게 되면 자연적으로 사람과의 관계도 대외적으로, 대내외적으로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물질 취급을 바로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세 가지 나무 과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생명나무 과실, 선악과, 그리고 각종 나무 실과. 하나님 주신 것 중에 허락한 것이 있어요. 허락하지 않은 것이 있어요. 금한 것이 있고 금하지 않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즉 우리는 하나님의 허락하시는 모든 물질, 이것은 주인은 주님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물질을 바르게 사용해야 되죠. 잘못 사용하면 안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에덴을 다스리고 지키는 세 가지 비결인 하나님을 바르게 섬겨야 됩니다. 선악과를 먹지 말고 생명 과실을 먹고 또 각종 실과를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대내외적으로 사람과의 관계, 부부의 관계, 직장 동료의 관계, 친구들의 관계를 잘 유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물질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알고 잘 사용하여 하나님 허락하신 이 에덴을 이 땅에 살아가는 삶 속에 잘 지켜 유지하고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 에덴 동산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 배우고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허락하신 이 에덴을 잘 다스리고 지킬 수 있는 비결을 배워 그 에덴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어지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그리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